야, 지루하다, 지루해. 어? 지루해. 언제쯤 도대체, 어? 아, 울지 마. Don't cry. 아무리 슬퍼도 울면 안 돼. 어? 귀신이 나를 잡으러 오지 않을 거라는 걸 알면서도, 어? 왠지, 얘가 나를 죽일 것만 같고, 어? 지금 내가 이거를 깨려고 마이크까지 꼈는데, 어? 망할 놈의 새끼. 어? 어? 야, 말 좀 해봐, 너구리. 아니, 다람쥐. 말 좀 해보라고. 어? 내가 어떻게 하면 이걸 깰 수 있겠어? 어? 아, 나. 아, 어떻게 하지? 어떻게 해? 돌아버리겠네, 진짜. 왜 나를 못 살게 구는 거야? 어? 어딨어? 아씨. 질질 짜기만 하고 웃질 않아. 무사, 울지마. 뚝, 뚝 그쳐. 뚝 그쳐, 빨리. 잘했어. 잘 뚝 그쳤어. 자, 언제쯤 얘네가, 뚝 그치고 있을까나? 어떻게 하지?
이렇게 그냥 가만히 있으면 돼? 계속 이렇게 조잘되기만 하면 되는 거야? 여보세요? 리사, 후후. 뽀뽀뽀뽀뽀뽀. 야야야야야, 리사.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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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아이씨, 힘들어. 아이, 더럽게 꺽꺽거리네 진짜. 이 소리가 잘 들어보면 그 담배 오래 펴가지고, 어? 그 병상에 계시는 분들, 어? 그런 소리 같아요. 그 목소리 쉬어가지고, 그분들을 비하하는 건 아니지만, 그분들을 절대 비하하는 건 아니지만, 그냥 그런 소리가 좀 들려요. 뭔가 숨 넘어가는 소리랄까? 계속 마이크에 대고 말하고 있어요. 계속 마이크에 대고 말하고 있는데, 마이크가 지금 두 개죠, 두 개. 뭐지? 컴퓨터 마이크 하나, 그 다음에 플스 패드 마이크 하나, 이렇게 두 개 지금 같이. 웃었어. 웃었어. 그쵸? 들었죠? 웃었죠? 이제 엔딩을 볼 수 있어. 진동 온다. 진동 온다. 진동 온다. 진동 온다. 느껴져요? 느껴집니까? 아, 나만 느끼는 거지? 여러분, 진동이 오기 시작했어요. 진동 옵니다. 진동 와요. 어? 진동 안 온다. 어? 세 번째 웃음, 세 번째 웃음. 좋았어. 자, 전화 왔습니다. 전화 왔어요. 자, 전화. 자, 전화 왔는데 어떻게 받아? 전화 왔는데 어떻게 받아? 어떻게 받냐고?
You've been chosen.
Yeah, you've been chosen. I got it. 귀신 어딨어, 근데? 여기 없겠지? 자, 아래로 내려갑시다. 자, 이렇게 간단하게 클리어. 엔딩입니다, 여러분. 엔딩이에요. 야, 이렇게 쉬운 거였다니. 이렇게 하면 데모가 빨리 끝나지.
Dad was such a drag. Every day he'd eat the same kind of food, dress the same, sit in front of the same kind of games. Yeah, he was just that kind of guy.
Yes.
But then one day he goes and kills us all. He couldn't even be original about the way he did it. I'm not complaining. I was dying of boredom anyway. But guess what? I will be coming back, and I'm bringing my new toys with me.
I will be coming back. 자, 드디어 밖으로 나왔습니다. 근데 현관문이 안 열리고 왜 지하로 나왔지? 지하로 나오니까 이렇게 나오네. 자, 여기 이 마을은 어디죠 도대체? 이 마을은 사일런트 힐일까요? 과연? 자, 코지마. 자, 안개가 점점 끼네요, 마을에. 자, 사일런트 힐, 힐즈, 예, 사일런트 힐즈. 자, PT 데모. 사일런트 힐즈 playable teaser. 재밌었습니다. 예, 드디어 엔딩을 보네요. 예, 드디어 엔딩을 봅니다. 만세, 박수. 아, 코나미 게임이구나. 난 몰랐네. <laughs> 한글화가 될까? 한글화 안 될 것 같은데. 한글화 되면 되게 재밌을 것 같아요. 예, 한글화 되면 되게 재밌을 것 같아. 자, watch out. The gap in the door. 이제 뭐 어쩌고 저쩌고. The only me is me. Are you 어쩌고 저쩌고. 자, 이렇게 해서 처음으로 다시 돌아왔습니다. PT 엔딩 깼어요, 드디어. 자, 이 영상 한 30분 정도 됐을 겁니다. 유튜브에 올라가니까 와, 깼다. 나가볼까 한번?
자, 똑같죠? 오케이. 깼으니까. 좋아. 이제 딴 game 합시다. 자, PT 엔딩 끝!